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양양군 현남면 북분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 층 전원주택과 토지는 대지를 포함해서 답으로 되어 있는데요. 총 사백팔십일 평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양양군 현남면 북분리만 해도요, 바닷가가 가깝습니다. 일 킬로미터가 거의 안 되기 때문에 한 오 분 정도면 충분히, 어, 도착하는 거리고요. 주변이 산으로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어서 아주 하루 종일 잘 드는 그러한 지역입니다. 북분리 바닷가까지는 승용차로 오 분, 하주다이시까지도 승용차로 십 분 거리고요. 현남면 농협마트 학교까지도 승용차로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입니다. 도로는 어, 삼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 그리고 상수도 시설되어 있고요. 전기시설 모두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이미 아기자기하게 전원주택들이 많이 둥지를 틀고 있죠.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뭐 토지 모양 괜찮습니다. 어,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니까요. 총면적은 사백팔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뭐 바닷가도 가깝고요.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리고 주변이 아주 아기자기하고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는 전원 힐링지가 되겠습니다. 자, 약간 큰 틀에서 살펴볼까요? 화살표 표시 있고 노랗게 동그랗게 원되어 있는 부분이 본 부동산에 위치하고 있는 데시고요. 되고요. 북분리 바닷가까지는 승용차로 오 분 거리, 그리고 하주다이시까지도 십 분, 어, 계획관리지역 사십 퍼센트의 건폐율 어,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바닷가 가깝습니다. 어, 이렇게 바닷가 가까운데 이렇게 전원주택 한 채 가지고 있으면요, 뭐 여름, 봄, 여름, 가을, 겨울 참 좋죠. 어, 앞에 있는 일 층, 이 층 건물인데요. 우측에 있는 거는 이제 가건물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어, 절차를 밟아서 이제 등재를 하려고 하는 거 있습니다. 주구장 철근 콘크리트, 용도는 이 층 단독주택이고요. 연면적은 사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음, 건축물 대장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자, 대지 면적 나오고요. 연면적도 사십일 평 정도 되고요. 어, 주용도는 단독주택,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사장님이 철근 사업을 하셔가지고 한 사십 톤 정도가 들어갔다는데요. 자, 사십 톤이면 뭐 엄청 튼튼하게 진 거죠. 어, 이것은 이제 사용 승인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일입니다. 어, 진제도 아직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것도 철근 콘크리트, 콘크리트니까요.
이게 이제 이 층 건물이잖아요.
튼튼하죠.
예, 예.
그리고 일 층, 이 층은 이제 주택돼 있고 우측에 있는 건 이건 가건물이죠?
예. 가건물로도 허가 내려고 지금 준비, 예, 예.
아, 작업 중이시구만. 아, 그래요. 그리고 터 경계선은 이쪽 도로에서 저 끝에 저 나무하고 요 뒤에까지, 예, 이렇게 돼 있죠.
예. 뒤에까지 이렇게 해서, 예.
자, 그럼 한번 안으로 걸어서 올라가 봅시다.
예, 그렇죠.
예.
사장님, 이게 건물이 보니까 아주 튼튼하게 돼 있는데 조적조 벽돌이 아니라 철근 콘크리트죠?
예, 예.
이거 철근도 많이 들어갔겠는데?
철근 사십 톤 기초하고 사십 톤 들어간 거예요.
일, 기초하고 일 층, 이 층 하는데 철근 사십 톤 무지하게 집어넣으셨네?
예, 예, 예. 제가 철근 그 장사를 하니까,
아, 철근 <laughs> 사업을 하시니까 이 집은 뭐 전쟁이 나서 뭐 포탄 떨어져도 끄떡없겠네.
예, 그거 많이 넣었어요. 아, 김정은이 염려돼서 일부러 많이 넣었어요, 철근.
<laughs> 아, 그러네. 제가 다니면서 봐도 철근 이렇게 많이 집어넣은 주택은 처음일세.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예, 예,
예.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요. 예. 어, 보기보다는 아주 거실이 넓으네. 이제 여기가 주방이 있고요.
예,
어우, 주방도 널찍하다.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어, 벽난로, 이 저 시골에는 벽난로가 있어야 돼요. 그죠?
예, 벽난로.
예, 여기 창문에서 저기 바닷가네, 저 끝에가.
예, 바다 다 보여요. 바다 다 보여요.
예, 바다가 보인다.
예, 예.
예.
이렇게.
그렇게 있고, 여기 이제 일 층이고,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어디 있더라?
네, 예. 자, 여기 화장실.
어, 아, 여기 화장실이구나.
바깥으로 나가게 또 해놓고,
아, 화장실 문을 이렇게 밖으로도 나가서 밖에서도 볼 수 있게 했네.
예, 예, 예.
아, 그런 뜻이네. 예.
시골집이니까.
아, 이 층은 이쪽 계단으로 올라가네요. 예, 한번 가봅시다, 또.
예, 예.
<clears throat> 야, 이거 뭐 아주 철근으로. 그러니까 사장님이 철근 사고를 하셔가지고 집에 철근이 많이 들어갔네.
아, 이거 포, 포 떨어져서 이상 없게끔 하려고 제가 제 손으로 직접 다 넣은 거예요.
<laughs> 그러네. 이거 <laughs> 그러네, 진짜. 철근을 하시니까 철근을 많이 집어넣으셨어.
예.
자, 한번 열어볼까요? <clears throat> 야, 이거 가건물 치고는 아내가 근사한데, 이거 편백나무 냄새가 촥 난 게, 어유, 아니 좋은데, 널찍한 게.
예.
이거 몇 평이나 될까요?
요게, 요게 한 십이 평 정도 됐어요.
십이 평 정도? 어, 그리고 요 앞 밖에도 이게 공간이 상당히 많네.
예, 예, 마당.
예, 마당이고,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이렇게 이쪽 옆에도 아주 그 공간이 충분하고요.
예.
아, 여기가 이제 올라가 보죠.
테라스에서 커피,
여기가 아주 그 뭐 근사한데.
예, 커피 한 잔 먹게끔 해놓고,
그러게. 이야, 여기 올라오니까 뒤에 그 산하고, 야, 저기가 바다 아니야.
저 멀쩡함 다 보이고요.
파랗게 보이네.
직선거리 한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예.
뭐 승용차 타면은 한 삼 분이면 가겠네.
예, 그 안에 가죠. 예.
<laughs> 아, 해가 잘 들어서 다 여기. 그러니까 요거는 나중에 이제 가건물이니까 절차를 밟아서 등록하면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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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층 방을 한번 좀 보죠.
예, 예.
예. 자, 이 이 층 방인데요. 오, 방 넓다. 여기도. 이렇게 해서 창문이 있고, 이제 이게 붙박이장이 있고, 여기 싱크대가 따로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이 별도로, 예, 화장실 별도로 돼 있고, 야, 여기 저 이 층에서 창밖이 참 근사하네.
화장실 있고,
소나무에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죠.
예, 나무 멋있고, 예.
아, 그러게, 이게 눈이 쌓이고 뭐 단풍 들면 좋죠.
자고 나면 눈이, 코가 뻥 뚫리고.
아, <laughs> 뻥 뚫리고 공기가 그거하고 맑다는 건데.
예.
그 시골집은 보온 난방이 중요하거든요. 요 창호 같은 거는 이거 어떤 걸 쓰셨나요?
그래서 엘지 창호 최고, 최고급으로 한 거예요.
아, 엘지 창호 최고급용으로.
예, 시골집은 창호가 현찰이면 벌러지가 들어와서, 예, 좀 안 좋아서,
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중 창문인데 L 창호 아주 좋은 것으로 이렇게 해서 보온도 잘 되고 벌레도 못 들어오게.
예, 예, 이중, 예,
벽이 좀 특이하게 굉장히 두꺼운 것 같은데, 이야, 두껍다.
예, 여기가 콘크리트를 삼십 선을 하고, 단열재 붙이고, 붙이고, 벽돌 쌓고, 안에는 석고 두 장 붙이고, 합판 붙이고, 도배하고.
콘크리트하고 단열재 또 들어가고, 아, 벽돌 또 쌓고, 석고 두 장, 합판 도배하고, 와, 전부 오십오 센티미터.
이래서 이게 오십오 센티미터예요. 이래서, 예, 단열이 잘 돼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난방비도 얼마 안 들어가요, 따시해서.
아하, 예, 겨울에 그러게 뜨뜻하구나.
예, 예, 예.
그래서 돈이 들어가도 이렇게 오십오 센티미터로 아주 튼튼하고 두껍게 벽을 하셨네.
예, 예, 예.
아, 어, 사장님, 그러니까 여기는 출구가 저쪽에서 오면은 이렇게 들어가네, 그죠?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이 건물에 이쪽으로 주, 이제 출입구고, 예, 이 컨테이너는 뭐 나중에 철거하시던가 이렇게 가져가면 되니까, 번쩍 들어가지고 옮기면 되니까.
예, 이거, 예, 벼주면 되는 거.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 감나무 끝에 저쪽까지가 경계선이네요.
예.
예. 여기 난방은 가스보일러입니까?
예, 예, 예.
가스보일러.
요거, 요, 에이피지.
에이피지. 예, 수도는 상수도고.
상수도.
예.
자, 지금까지는 소유자 되시는 분의 상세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어, 직접 아주 오랫동안 사시려고 어, 여러 가지 정성과 그리고 아주 좋은 집을 만드시려고 철근 사십 톤도 집어넣고요. 벽 두께를 이중 삼중으로 해서 오십오 센티미터로 두껍게 해서 보온 단열에 아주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또 이 층에 있는 가건물도 아주 멋지게 장식을 하셨는데요. 이것도 막 등재 사업을 해서 바로 정리를 이게 하려고 마무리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자, 바닷가도 가깝고요. 아주 아주 해가 잘 드는 그런 지역입니다. 자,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